짠! 네, 오늘은 훌타포스의 미니 hatchet, 미니 도끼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잡아보면 되나? 이렇게 껍데기를 벗겨주고 박스를 열어주면 네, 이런 식의 구성입니다. 설명서겠죠? 기본적인 브랜드 설명서하고 lifetime warranty를 제공하는 훌타포스입니다. 대단한데요? Lifetime warranty? 짜자잔, 이렇게 가죽 커버가 함께 오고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정말 작죠? <laughs> Belt axe라고도 하고 hatchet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쓰기 좋은 작은 크기의 그 도끼를 보통 hatchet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hatchet 중에서도 더 작은 커버 자체가 되게 특이한 방식인데 끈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끈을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빠지는 구조고, 다시 낄 때는 이렇게 낀 다음에 당겨서 고정시켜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특이하네요. 보통은 버튼 형식으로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클래시컬하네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끼의 모양은 전형적인 미국 도끼의 모양은 아닌 것 같고 독일식 도끼 모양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가 좁고 좀 넓어지는 이런 형태. Made in Sweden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쪽은 훌타포스라고 써 있고, 이 도끼의 아이 부분은 굉장히 전형적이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다 보니까 두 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도끼는 아니고 이 한 손 사용 도끼인데, 이 손 부분이 이런 식으로 파여 있다는 거는 이게 카빙할 때 보통 뭔가 이렇게 카빙하거나 그럴 때도 주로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산 이유가 백패킹용으로 간단한 장작을 쪼개는 데도 쓰겠지만 카빙 용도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산 이유가 있습니다. 길이를 한번 볼까요? 손잡이 길이는 20cm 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짧은 거죠, 20cm면. 보통 hatchet이라고 하면 짧은 게 한 30cm 정도 되거든요. 20cm 밖에 안 되는 손잡이는 정말 미니인 것 같아요. 휴대성을 강조한 도끼였습니다. 모라 나이프의 도끼인데 요거랑 비교해봐도 엄청 작은 걸 볼 수 있어요. 모라의 hatchet 같은 경우가 약간 30cm 정도 되는 거거든요. 요건 20cm고, 이 모라의 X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뒷부분을 이 뒤에 뭘 박거나 그러는데 쓰기에는 좀 얇아요. 너무 <laughs> 좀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훌타포스 미니 hatchet 같은 경우는 이 뒷부분이 충분히 면적이 넓어갖고 이런 식으로 뭘 박거나 그럴 때도 충분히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이런 주의사항이 이런 게 있네요. 무슨 내용이냐면 batoning 하는 것처럼 다른 걸 가지고 이 뒤를 치지도 말고 해머 용도로도 쓰지 말라는 경고가 있었습니다. <laughs> 저 뒤가 뭉툭해서 그런 용도로 쓰려고 했는데 또 쓰지 말래네요. 작은 텐트의 폴이나 그런 거 박을 때는 써도 되겠죠. 근데 제대로 된 진짜 망치로 정을 박는다든지 그럴 때는 쓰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그런 용도의 도끼는 따로 있다. 그런 해머, sledge axe 같은 건 따로 있으니까 요거는 그런 용도로는 쓰지 말라는 경고 표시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언박싱 한 그 상태에서 날에 날카롭게 한번 볼게요. 날이 살아있어요. 더 날을 날카롭게 갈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온 상태에서도 가벼운 A4 용지가 이 정도로 절삭될 정도니까 날은 충분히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끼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654g이네요. 꽤 가벼운 거죠. 도끼의 무게가 645g이라면. 비교를 위해서 모라 X를 한번 올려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라 X 같은 경우는 요 쇠 부분이 적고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더 가볍게 합니다. 이건 531g. 헤드의 무게가 0.5kg. 그 핸들은 총 요 핸들의 길이는 235mm. 이 아래 손잡이 부분만 보니까 그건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훌타포스 미니 X에 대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필드에 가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장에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나이프하고 달리 묵직하게 잘라주는 힘이 있습니다.
손잡이가 <laughs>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실제 쓰다 보니까 너무 짧네. 한 요 정도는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한 요 정도. 여기 다, 이 부분이 다 이렇게 보이시나? 손이 아파. 이 도끼덕도 이만큼의 길이가 기니까 이렇게 친다고 이 힘이 바로 전달이 잘 안 되죠. 근데 나이프 같은 경우는 이게 짧잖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치면 바로 힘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팅이 잘 돼. 이 도끼를 가지고는 물론 이 도끼 장점이 있어요. 카빙하고 그럴 때 힘이 이렇게 칠 때는, 이렇게 내려 찍을 때는 칼보다 훨씬 더 잘 돼요. 이거를 chopping을 할 때, 그러니까 이걸로 chopping도 되겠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잘 되네 이것도. <laughs> 이 칼이 좀 좋은 칼이라서. 하여튼 이렇게 chopping이 되긴 하는데, chopping이 이렇게 잘 되긴 하는데 도끼는 훨씬 더 잘 돼요. 묵직하니까 이렇게 바로 빡! 빡! 장난 아니죠. <laughs> 나무를 자르는 그런 용도보다는 카빙용이네요. 카빙용으로 좋아요.
오늘은 언박싱을 하고 첫 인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묵직하니 좋습니다. <laughs> 확실히 이런 클래시컬한 디자인이 멋있긴 하네요. 훌타포스 미니 해쳇이었습니다.